이제 지도를 보고 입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 지도를 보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현장은 지금 신분당선에서 도보 5분 거리의 초역세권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. 신분당선 같은 경우는 판교까지 8분, 강남까지 20분 정도의 거리가 걸립니다. 그래서 판교나 강남에 직장을 갖고 있으신 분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고요. 그리고 위쪽으로는 여기 전체가 이제 분당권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분당 권역의 생활 편의시설을 같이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분당은 지금 재건축 이슈도 굉장히 많은데요. 몇 단지들은 이미 재건축이 확정이 됐어요. 그래서 그 아파트에서 이주를 하셔야 되는 수요가 발생이 되는데, 만약에 투자로 보신다면 그런 재건축 이주 수요까지 누리실 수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지도에는 정확히는 안 나왔지만 여기 죽전 이동 아래쪽